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군 출전!
누가 전장의 지배자인지 알려주마.
아군 레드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타올라라! 겁먹은 영혼들의 떨림이 느껴지는군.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퍼스트 블러드!
누가 전장의 지배자인지 알려주마. 타올라라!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등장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지원을 요청한다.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나를 따르라! 돌파구 뚫기!
폭발 조심하라고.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 줘야겠군.
드래곤을 신경 써라.
길을 열어라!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돌파구 뚫기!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 줘야겠군.
연속kill 저지.
타올라라! 칼로 만들어주마!
후퇴하라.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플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워리어. 궁극기 준비 완료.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 줘야겠군.
후퇴하라.
겁먹은 영혼들의 떨림이 느껴지는군. 길을 열어라! 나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슬레이어.
저 한심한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후퇴하라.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불파고 돌키!
워리어.
이렇게 끝날 수는 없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슬레이어. 더블 슬레이.
망설이지 마라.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각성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겁먹은 영혼들의 떨림이 느껴지는군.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길을 열어라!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겁먹은 영혼들의 떨림이 느껴지는군. 타올라라!
연속킬 저지.
이럴 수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겁먹은 영혼들의 떨림이 느껴지는군.
적 워리어 연속 킬 저지.
홀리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을 정리하라.
누가 전장의 지배자인지 알려주마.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길을 열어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블러드레이. 적 워리어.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전장의 지배자인지 알려주마.
후퇴하라.
다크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즉각 즉격.
타올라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이동 중이다.
슬레이어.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궁극기 준비 중.
블러드레이
누가 전장의 지배자인지 알려주.
연속kill 저지.
너는 나와.
적 더블 슬레이.
후퇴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래곤을 신경 써라.
받아라.
후퇴하라. 즉각 즉결.
집중해.
즉각 즉결.
걸리적거리지 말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받아라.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홀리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킬링 머신.
칼로 만들어주마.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궁극기 준비 중. 궁극기 준비 중. 귀환 중.
겁먹은 영혼들의 떨림이 느껴지는군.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이동 중이다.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인피니티 슬레이어가 나타났습니다. 결전을 준비하세요.
드래곤 나이트 궁극기 준비 완료.
적이 사망했습니다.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혼자 움직이지 마라.
받아라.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혼자 움직이지 마라. 즉각 즉결. 즉각 즉결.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돌아올 테다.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연속 킬 저지. 즉각 즉결. 즉각 즉결.
겁먹은 영혼들의 떨림이 느껴지는군.
후퇴하라.
분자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쓰러졌습니다.
받아라! 길을 열어라! 나를 두려워하라! 돌파구 돌키! 타올라라!
후퇴하라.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나는
타올라라!
너무 많이 먹지 마.
누가 전장의 지배자인지 알려주마.
궁극기 준비 중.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받아라! 타올라라!
슬레이어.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더블 슬레이.
연속 킬 저지.
너무 많이 먹지 마.
망설이지 마라.
적군의 수라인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미드라인에 아군 정예병사가 출격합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겁먹은 영혼들의 떨림이 느껴지는군.
혼자 움직이지 마라. 후퇴하라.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받아라! 누가 전장의 지배자인지 알려주마.
혼자 움직이지 마라. 라인을 정리하라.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라인을 정리하라. 후퇴하라.
타올라라! 누가 전장의 지배자인지 알려주마.
혼자 움직이지 마라. 후퇴하라. 라인을 정리하라. 즉각 즉결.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많이 먹지 마.
집중해!
인피니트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길을 열어라!
어서 나는 멍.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후퇴하라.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적에게 베푼 자비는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나를 따르라! 받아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후퇴하라.
후퇴하라. 후퇴하라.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박살내주마. 집중해!
라인을 정리하라.
걸리적거리지 말고.
라인을 정리하라.
하지 마.
드래곤 라인을 신경 써라.
저 한심한 놈들에게 한 수 가르쳐줘야겠군. 길을 열어!
적을 포위했다.
나를 따르라! 타올라라! 뜨거운 맛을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뒤로 돌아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레전드! 미드 라인을 신경 써라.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즉각 즉결. 즉각 즉결. 라인을 정리하라. 즉각 즉결. 즉각 즉결.
적에게 베푼 자비, 칼이 되어 돌아오는 법.
궁극기 준비 중.
돌파구 돌키! 받아라!
레전드!
나를 따르라!
하이! 현명한 선택이군.